옳지.
이거 이거 이거?
저쪽에
아, 해야지. <gasps> 오, 이렇게 많이 주세요. <laughs>
거기 맨 밑에도 돼.
별미구만.
아유, 이거 좋다.
어떤 게 참나물이라고?
그렇지, 이거.
뭐?
이거 뭐, 응.
이거 이거 이거?
저쪽에 다 파란 거 다 참나물이야.
어.
이 걷어줘야 돼. 그래야지 그 이거 모이, 이거 모이.
어, 어. 작년에.
응.
옳지. 자, 지호야, 지호 아빠 따라와. 그렇지. 자, 뿌려. 어휴, 어휴. 자, 한 주먹만, 한 주먹만. 한 주먹 넓게 뿌려. 옳지.
음.
뿌려. 옳지. 아빠 봐봐. 저 아빠 봐봐. 이렇게. 이렇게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옳지. 이렇게.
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우와, 지호 좋겠다. 지호 초코맛 싹 빼고 엄마 주는 거야? 누룽, 누룽지.
옳지.
오.
옳지. 옳지.
우와. <laughs>
이거 뿌려봐. 뿌리고 싶은 대로. 잘하네.
냉이 뜯어갖고 거기 냉이 캐갖고.
이게 낫지 있잖아.
그래.
그래 신고가 들어온다 하잖아.
그 아무나 할 수 있어?
육십오 세 노령연금 다 해. 육십오 세가 돼도 또 이렇게 저.
음.
근데 여보, 이렇게만 해도 구워질 것 같은데?
음.
마카롱!
마카롱이 아니고.
마카롱 먹으려고 해야지.
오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지글지글지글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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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너무 깊이 넣으면 안 되죠. 이거 봐. 바짝 해야 돼, 원래는.
음.
봐봐.
오.
이게, 이게 왜 길게 나온지 알아? 이렇게 바짝 되면
응.
한 먹고 또 이렇게 한 거야.
응. 아, 또 하라고?
그래서 이거는 원래 여기 앉아서 먹어야 돼. 아니면 요렇게, 요렇게 녹았을 때 잽싸게 이제 비스켓 같은 걸로 이렇게 콱 집어넣어.
응. 음.
다 구웠어?
이제 구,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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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워지고 있다.
아직 구워지고 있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
아.
안 뜨거.
음.
먹, 그만큼만 먹, 이제 또.
음. 음.
별미구만.
아빠 고기 잡았어? 바람 불고 춥다.
아우, 아까 그 전청강에 있는데 엄청 춥더라고.
거기?
응.
그 고기 안.
어메메.
아유, 웅덩이를 파요, 웅덩이를 파.
아, 잡초 제거하려고?
아이고, 힘들어. 좀 안 해도 돼. 맞아.
어.
맞아.
올라와 이렇게.
음.
이렇게 나와. 그럼 그때.
어, 엄청 많다. 이제 여기서 잡초 보내면 돼.
응. 야, 잡초 뽑기 너무 열심히 한다. 네. 어. 맞네, 진짜.
가, 내가 지금
어.